안녕하세요, 와시즈입니다. 지난주에 이어 오늘도 장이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. 오늘 방송은 시장 폭락에 대한 기록 차원에서 정리해 보겠습니다. 거래소의 경우 상징적으로 2000선이 빠졌고 코스닥은 마이너스 5% 이상 하락했습니다. 갑작스러운 폭락도 아니고 지난 6월 이후 지속적으로 장이 하락을 하다가 특히 10월 들어가지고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, 지난주에 워낙 하락폭이 컸기 때문에 이제 오늘 정도면은 좀 어느 정도 반등을 기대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, 장 시작 후 소폭 상승하다가 장 막판에 투매가 또 벌어지면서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마무리됐습니다. 특히 상징적으로 코스피가 2000에서 좀 무너졌고 코스닥의 경우도 600선 밑으로 내려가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들 정도로 많은 종목들이 투매가 발생을 했습니다. 시장 마감을 얼마 앞두고 2시 이후에 큰 폭으로 빠진 것을 보면은 신용이나 주식담보 대출 물량이 반대매매에 대한 우려로 장 마감 전에 매도한 물량도 상당하지 않나 싶습니다. 며칠 지나면 이제 신용 물량 내용을 좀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지난주까지는 이제 투매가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며칠 지나야 좀 지게 되는 이제 특성상 아직까지는 뭐 그 변화폭이 안 보였는데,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면은 증시가 좀 더 안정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. 아직까지는 환율의 변화가 크지 않습니다. 뭐 외국인 자금이 이탈하거나 그런 부분이 아직 크게 보이는 부분이 없고요. 오히려 이제 환율이 그 금일 큰 폭의 하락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제 소폭 하락한 상황이고, 달러뿐만이 아니라 이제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되고 있는 엔화 역시도 좀 하향 안정세인 상황입니다. 시장의 큰 폭 하락에도 불구하고 그런 상황이고, 10년 전 이제 금융위기 때 안전자산으로다가 금 가격이 큰 폭으로 올랐었는데, 현재는 이제 금 시세에 대한 변동도 이제 그다지 이제 크지 않은 뭐 이런 상황입니다. 여러 가지 이제 그 과거와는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특히 다음 주가 중요한데, 다음 주부터 이제 11월이 시작되면서 11월 6일에는 미국 중간선거를 앞두고 있고, 이 전후로 해서 어떤 이제 그 대외적인 변수가 좀 발생하지 않을까. 뭐 미중 무역 분쟁이 있어가지고 또 다른 뭐 강력한 제재 이런 부분이 나온다거나, 아니면은 뭐 유가 변동된 어떤 또 변수가 발생을 한다든가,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우려가 있을 수가 있겠고요. 그리고 또 그게 끝나자마자 11월 8일에는 11월 선물 옵션 만기일이 이제 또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장이 상대적으로 흔들림도 강하고 좀 증시가 좀 안정적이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11월 8일에 있는 이제 선물 옵션 만기일의 변동성도 한 번 정도 고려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후에 11월, 10월 정도에는 이제 많은 상장 기업들이 이제 실적 발표를 합니다. 뭐 삼성전자라든가 현대차, 그리고 이제 뭐 대형주들은 이제 대부분 실적을 이미 발표를 했지만, 많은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11월, 15일 전후로 해서 이제 실적 발표를 하는데, 3분기 실적 발표 여부에 따라 가지고 또 그때 이제 또 증시의 변동성을 가져올 수 있는 요인이 있겠습니다. 11월 30일에는 한국은행 금통위 금리위원회가 있을 예정인데, 금리 인상이 지금 뭐 미국이 계속 꾸준하게 금리 인상을 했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지금 원래는 올릴 예정이었지만 이제 10월 달에 장이 큰 폭으로 하락했기 때문에 지금 시장 상황에 따라 가지고 금리 인상이 될지 금리 인하가 될지 아직까지 좀 판단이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. 오늘 방송은 이제 관찰한 상황에 따른 이제 기록 위주로 정리를 했고요. 물론 이제 제 나름대로의 견해와 생각도 있고 다양한 폭락의 원인이나 이유 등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 뭐 언론이라든가 뭐 여러 투자 카페 그리고 인터넷 커뮤니티 이런 등등에서 이제 많이 이제 거론되고 있는데, 각자의 투자 성향이 틀리고 그리고 개인별로 하락장에 느끼는 공포감이라든가 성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최선의 판단은 힘들어도 스스로가 답을 찾는 수밖에 없다 보여지고요. 하락장에는 물론 이제 힘든 사람이 훨씬 더 많습니다. 그리고 뭐 일부는 개인의 탐욕이라든가 뭐 이런 잘못된 판단에 기인해서 그렇게 되었을 수도 있지만, 이러한 잘못은 이제 보통 더 큰 고통이 뒤따르기 마련이기 때문에 같은 투자자로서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뭐 비난을 한다거나 뭐 댓글로 조롱을 하거나 뭐 그럴 필요까지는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. 현재로서는 어떤 의견보다는 위로나 응원이 최선이라 생각하고 다들 잘 판단하셔가지고 하락장 잘 이겨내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무리 짓겠습니다. 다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그 영상을 몇 편을 찍어 놓은 게 있었었는데 지금 상황에서 적절하지 않다 생각을 해서 다음에 좀 장이 조용할 때 하고 싶었던 이야기들을 해보기로 하고요. 이번 주까지는 하락장에 관련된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을 준비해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